예, 오늘 새해 첫 주, 어, 마태복음 육 장 오 절부터 십오 절로 은혜 받고자 합니다. 또 너희가 기도할 때 외식하는 자와 같이 되지 말라. 저희는 사람에게 보이려고 회당과 큰 거리 어귀에 서서 기도하기를 좋아하느니라. 이 말씀과 은밀한 중에 계신 네 아버지께 기도하라. 너희들이 기도할 때 이방인과 같이 중언부언하지 말라. 라는 말씀과 이어서 주기도문이 나옵니다. 근데 본문에 들어가기 전에 먼저, 어, 죄, 죄 자체, 죄의 뿌리라는 것에 대해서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죄라는 것을 우리가 미움이나 분노 같은 어떤 추상적인 어떤 모양이나 형태가 아닙니다. 그것은 죄의 당연한 결과입니다. 어, 죄라는 것은 히브리 원어로 올바른 목표에서 벗어난 것, 그러니까 시작부터가 올바른 목표에서 벗어나 있다는 거지요. 그러니까 헬라 원어로 과녁에서 벗어나다, 이런 뜻입니다. 어, 그러니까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을 향하지 못하고 자기 자신에게로 굽은 마음이라는 거죠. 어, 결국 그것은 인간의 지배욕과 자기애라는 것입니다. 음, 원죄에서부터 그 결과로서 범죄, 자범죄라고 그러지요. 이렇게 예, 작동이 되는데요. 어, 그러니까 이 원죄의 결과로 말미암는 우리의 생각이나 행동이나 언어나 욕망이 하나님과의 밀접한 관계를 깨는 것이다, 이런 뜻입니다. 음. 그러니까 올바른 목표에서 벗어나는 것, 과녁에서 벗어나는 그 상태. 예. 그러니까 그것이 죄의 악한 권능에 속합니다. 그 모든 죄의 근본입니다. 음. 그래서 우리가 실제 그 세상을 살아가다 보면 우리가 피해를 입히는 대상이 누굽니까? 첫째는 하나님에게요. 그리고 두 번째는 나 자신에게요. 세 번째는 이웃에게요. 네 번째는 이 하나님 만드신 창조계, 이 자연을 향해서 잘못을 범하는 그 방식이 참으로 다양하고 셀 수 없이 많다는 뜻입니다. 음. 어, 근데 이 죄라는 것도 은혜와 마찬가지로 인간이 그 실체를 완전하게 파악할 수 없는 신비에 속하는 영역입니다. 음.
이 원죄라는 그 불편한 진실이죠. 그게. 음. 그것은 인간의 본성상, 이 본성상 항상 죄를 향해 있다. 그러니까 음, 그걸로 말미암아 온 인류가 그 죄의 무게를 함께 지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인간의 삶, 그 역사 속에서 자기 잘못에 대해서 스스로도 말하자면 피해를 받고 있을 뿐만 아니라 어, 다른 사람의 죄의 대가도 우리가 그 고통으로 받고 있다는 것인데, 말하자면 나의 잘못된 말과 행동으로 말미암아 나하고 일면식도 없는 타인에게마저 폭력이 될 수 있다는 거죠, 그것이. 음. 우리가 어, 이, 이 인간의 원죄란 것은 우리가 그 계몽주의 있죠. 인간의 가능성을 찬양했던 계몽주의의 영향으로 말미암아 오늘날 정치, 경제, 사회, 문화 모든 학문, 종교에까지 스며들어서 그 속에 든 죄의 권능으로 말미암는 그 파괴적인 결과를 몸소 우리 삶 속에서 현실적으로 체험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 아담이 타락하기 전에 말하자면 창조되었을 때는 어, 어, 그때 영생하는 그런 것을 에, 말하자면 지니고 있는 것이 아니라 그런 가능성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사실은 에, 그 가능성이란 것은 말하자면 어린 싹의 형태였죠. 계속해서 하나님과의 삼위, 하나님과의 교제 속에서 그것이 자라서 결국은 어떤 나무로 발전하게 되어 있었는데 이 아담과 하와의 타락으로 말미암아 이제 이 중도에서 끊어져 버린 것입니다. 그러나 창세기 삼 장에 보시면 하나님께 불순종하는 이야기가 나오는데요. 거기에서 참으로 귀한 우리가 지혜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교훈을 얻을 수가 있다 이 뜻입니다. 창세기 삼 장 십 절에 보시면 이 아담과 하와가 낙원에서 추방당하는 그 하나님의 그 결정을 받아들입니다. 그래서 스스로 자기 자신, 그러니까 자기에게로 굽은 마음, 그 수치스러운 마음을 가리려고 나뭇잎으로 옷을 가리려고 했던 그 마음이, 마음을 바라봐야 합니다. 그런 하나님의 형상이 있기 때문에 그나마 그런 참으로 어슬픈 가능성을 하나님께 보시, 하나님께서 보십니다. 그래서 삼 장 이십일 절에 보시면 하나님께서 가죽옷을 지어 입히십니다. 그래서 드디어 그 가죽옷이 어떻게 예, 그것이 발전되냐 하면 로마서 십삼 장 십사 절에 보시면 그리스도로 옷 입는 자로서 하나님 삼위 하나님의 교제 속으로까지 우리가 초대받는 존재이다. 음.
어, 인간은 하나님을 배신했지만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하나님은 그들을 통해서 더 큰 은혜를 부어주시는 것입니다. 어, 첫째 아담 속에서 그 인간성에 대해서 분명히 깊이 절망했기 때문에 그 결과로서 마지막 아담이신 그리스도를 통한 새로운 생명으로의 초대를 받고 있는 셈이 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절망에 깊이 빠져있는 자에게 그것은 더 참으로 큰 경이로움과 기쁨을 누리게 될 수밖에 없다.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죄에 대한 깊은 갈등과 고민에 빠져, 빠진, 빠졌던 사람이야말로 바로 하나님의 은혜의 그 놀라운 신비를 더 깊이 예, 체험할 수 있지 않겠는가, 이런 뜻입니다. 그러므로 이 우리가 이 원죄란 것은 어, 그렇게까지 우리가, 어, 우리가 잘못된, 우리의 말하자면 저주라고 결, 결코, 저주라고 결코 볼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역설적으로 죄야말로 죄까지도 우리의 큰 희망이 되는 것입니다. 음, 이 원죄라는, 원죄의 교리라는 것은 인간의 가능성을 억압시키고 나, 우리 인간을 절망으로 몰아넣는 것이 그런 교리가 아니고, 어, 이 끝없는 이 타락의 순환의 굴레에서도 굴레에서 벗어나는 참인간을 하나님께서 제시함으로 말미암아 참으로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가 아닌가 생각됩니다. 이 원죄란 것은 참으로 아담의 불순종에 대한 심판의 분명한 표지이지만 현실에 대한 희망과 긍정을 뿌리째 뽑아버리는 저주는 결코 아니다. 인간 삶에 대한 참으로 성경적인 이해라는 것은 낮과 밤이 있는 것처럼 세상에 밝음과 어둠, 또 타락과 순결이라는 그 극단적인 대비를 통해서 우리에게 죄는 반드시 스스로 가만히 아무 기만 없이 받아들임으로 말미암아 진실로 하나님의 놀라운 영광의 자리에 갈 수 있는 새로운 계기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윤동주 서시에 보시면 그 말씀이 나오죠. 비슷한 말이 나옵니다. 밤이 아무리 어둡고 적막하더라도 빛나는 별을 헤아릴 수 있습니다. 낮에는 별을 헤아릴 수가 없지만 깊은 밤에는 별을 헤아릴 수 있습니다. 또 그리하여 그 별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모든 죽어가는 것을 사랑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음. 자, <clears throat> 오늘 본문 갑시다.
뭐 본문 말씀에 이 외식하는 자와 같이 사람에게 보이려고 기도하지 말고 중언부언하지 말라 이런 말씀이 있는데요. 우리가 기도나 금식을 그것은 옳은 것이라는 것은, 음, 생각에 빠져서 어, 그 자체가, 자체가 더 귀하다고 생각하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가 기도하고 금식하고 하는 모든 일들이 하나님을 향해서 하는 것이 아니고 사람을 향해서 하는 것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옳은 일을 하고 선을 행할 때 죄가 침투하는 것을 우리가 반드시 잘 봐야 합니다. 이 유대인들은 <clears throat> 아침 아홉 시 그리고 정오 오후 세 시에 사람들 앞에서 기도하기를 즐깁니다. 그 종교적인 규례를 내가 얼마나 잘 지키는가 하는 것을 다 보여주기를 좋아합니다. 이슬람교는 다섯 번이죠. 일하다가 말고 다섯 번이나 그 자기 자신의 기도하는 그 경건한 모양을 사람에게 보이려고 하는 행동은 결코 옳지 않다, 이런 뜻입니다. 우리가 보통 <clears throat> 또 이 중언부언하지 말라는 뜻은 무슨 얘기냐면 그 당시에 중근동 지방의 그 주술의 풍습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말씀의 한 문장을 택해가지고 계속 반복해서 기진맥진할 때까지 기도하면 그것이 효험이 있다는 그런 풍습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통성기도 같을 때에 주여, 주여, 주여 하고 반복해서 이렇게 악을 쓰는, 말하자면 지성령, 감청령 같은 그런, 음, 행동을 하는 것을 보는데요. 그것은 이 통성기도라는 것은 서로가 서로의 기도를 격려해 주는다는 의미에서 있는 것이지 결코 이렇게 주술적인 풍습을 가지고 있는 것이, 그것은 아닙니다. 우리가 보통 생각 없이 기도합니다. 주여 믿습니다를 백 번 반복하면 내 마음속에 의심이 사라진다고 하는데 그건 의심이 사라지는 게 아니고 우리 뇌 기능을 마비시키는 것입니다. 음. 어, 자, 이제 주기도문으로 한번 가볼까요? 이, 계속해서 십이 절, 육 장 십일 절, 십이 절, 십삼 절에 자, 제가 읽겠습니다. 오늘날 여기서 가장 중요한 단어는 우리입니다. 우리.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 이거 우리가 이 우리를 강조하는 주기도문에서 이 우리라는 단어는 참으로 정감 있고 소중하고 아름다운 단어입니다. 우리라는 것은, 아, 우리가 이, 이 우리라는 뜻이 가장 잘 나오는 대목이 어디냐 하면 요한복음 십칠 장에 그러니까 예수님의 기도에 나오는, 음, 말씀이 있는데요. 제가 읽겠습니다. 내가 그들에게 하나님의 영광을 보여주신 것 같이 우리가 하나 된 것 같이 그들도 하나가 되게 하려 함이니이다 해놓고 이렇게 말씀하시고 난 다음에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과 또 나를 사랑하신 같이 그들도 사랑하신 것을 세상으로 세상으로 알게 하려 함이로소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라는 것은 무슨 얘기냐면, 어, 우리가 보통 우리 예수 믿는 자는 하늘에 속한 자이고 저 안 믿는 자들은 진흙탕 속에 있는 자이기 때문에 우리가 가서 밧줄을 내려서 구덩이에 빠진 그들을 구해내는 것이라고 생각하는 건데 그렇지 않습니다. 여기 말씀에 보다시피 우리라는 대목에서는 우리는 세상으로 들어가서 저들과 저 불신자들과 하나가 되도록 묶여야 한다는 뜻입니다. 음, 요한복음 십칠 장 그리고 이 에, 마태복음 육 장 십일 절, 십이 절, 십삼 절에 계속 반복되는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소서 하는 이 대목에 우리라는 것은 말하자면 우리가 이 땅에 보내심을 받은 자 예수 그리스도의 동역자로서 우리한테도 세상으로 들어가서 그렇게 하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이 우월감으로 작동되면 안 되는 것입니다. 음, 우리가 삶의 현장에서 우리가 살아보면 알죠. 우리 그리스도 교인들도 따지고 보면 저 안 믿는 자들, 불신자들 또는 타종교인들의 그들의 고통에도 참여해야 되고 또 그들의, 그들을 돕기도 해야 되고 또는 반대로, 반대로 그들의 무종교인이나 타종교인의 도움을 받기도 합니다. 이것은 참으로 하나님 이 세상에 우리를 보내신, 참으로 우리가 생각하기에는 그 모순이고 그 이중성이 그 어떤 근원이 있습니까? 그것은 하나님은 이 땅 가운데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기를 원하신다 이 뜻입니다. 그래서 이 세상 인류에게 무엇을 주십니까? 율법을 주십니다. 우리가 비록 이 율법을 지킬 수는 없지만 그것을 사모하고 따르도록 하는 게 하나님의 일반 은총입니다. 그것이 바로 이 세상의 악이 어떤 한계, 악의 한계를 정해서 더 이상 나가지 못하도록 막는 하나님의 일반 은총에 속하는 문제입니다. 그래서 로마서, 로마서 이 장 십사 절 십오 절에 보시면 분명히 나옵니다. 율법 없는 이방인이 본성으로, 어, 본성으로 원죄로 율법의 일을 행할 때에는 이 사람은 율법이 없어도 자기가 자기에게 율법이 되나니 이런 이들은 그 양심이 증거가 되어 그 생각들이 서로 혹은 송사하거나 변명하며 그 마음에 새긴 율법의 행위를 나타내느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율법이라는 것은 비록 지킬 수는 없다 할지라도 온 인류에게 그러한 도덕적인 황금률을 인간에게 주셔서, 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은혜를 그들에게 끼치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칠 장에 나오지요. 내가 대접받고자 하는 대로 남을 대접하는 이것이 참으로 귀한 세상의 도덕이고 윤리일 수도 있는 것입니다. 음. 비록 타락했지만 하나님은 이 땅에 어떤 정부라는 공권력, 그 어, 세속 권위를 두셔서 우리로 하여금 그나마 최소한의 정의와 평화를 지키게 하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총을 우리가 이해해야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은 우리에게 이 삼위 하나님의 사랑의 사귐에서 흘러나오는 영원한 생명을 그들과 공유하라고 하십니다. 음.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죄로 왜곡된 세상에서 살아야 할 우리 인류를 내적으로는 그 원죄로 말미암는 삐뚤어진 욕망과 외부적으로 오는 폭력적 사회로부터 보호할 수 있게 이러한 선물을 주십니다. 율법, 양심, 어떤 이성, 과학기술 이런 것들, 정부, 물론 그것이 인간을 구원으로 이끌지는 못한다 할지라도 우리에게 이 마태복음 육 장 오 절부터 십오 절 사이에 주신 말씀, 특별히 십일 절, 십이 절, 십삼 절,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라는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이 하나님의 놀라운 이 원죄를 뒤집는 그 역설적인 하나님 은혜를 전하는 자로, 제사장으로, 하나님의 공동 사역자로 우리를 이 땅에 보내셔서 이 일을 이루시길 원하신다.